네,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이제 제 강연을 마무리하면서 한마디 하고 싶은 건 지금 여러분이 정말 힘들고 지치시겠지만 여러분의 고삼, 고등학교 입시 시절 혹은 재수 시절은 여러분에게 위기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달리기를 빨리 하는 사람이 대학을 가거나 부모님이 돈이 많아서 대학을 가거나 외모가 예뻐서 대학을 가거나 그렇게 대학을 갔으면 위기일 수도 있겠죠. 근데 아니잖아요. 정말 공정하고 나름대로 딱 정해져 있는 기준을 통해서 대학을 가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노력하면 심지어 그걸 넘어갈 수 있죠. 노력으로 바뀔 수 있는 세상에서 자기가 결과를 창출할 때 자기의 노력으로 그 결과를 바뀔 수 있는 건 저는 공부라고밖에 생각 안 하거든요. 어떤 일을 하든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자기 노력 말고도 더 많은 게 필요해요. 근데 공부는 정말 노력만 하시면, 수능은 정말 노력만 하시면 다 되는 시험이 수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좋은 기회를 잡으셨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 이 기회를 충분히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고려대학교 사진, 캠퍼스 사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예쁜 학교 정말 꼭 오시라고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캠퍼스가 너무 예뻐요. 이런 캠퍼스 걷고 싶으실 텐데 열심히만 하시면 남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 다 제가 찍은 사진이에요. 신기하죠? 제가 핸드폰으로 다 찍은 사진입니다. 네, 그럼 저는 여러분에게 한 발 먼저 갔으니까 고려대학교에서 후배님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